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 리서치센터에서 글로벌 ETF도 담당하고 있는 박승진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ETF 하반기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view랑 이제 같이 저희가 이제 조금 하반기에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만한 종목들을 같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반기 ETF에 대해서, 시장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 주식시장이나 금융시장에 대한 이제 view인데요. 스타일보다는 조금 이제 모멘텀을 중심으로 시장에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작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성장주와 가치주의 이제 로테이션이 계속적으로 이제 반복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이 이쪽에 성장주들이 이제 다 같이 올라가던가 아니면 또 가치주 쪽으로 이제 매수세가 좀 확 유입이 되는 이런 그림들이 조금 이제 반복되는 그림들이 좀 발생을 했었는데, 일단은 이제 결국 그 경제 정상화 활동가 되는 과정에서는 결국 유동성 환경도 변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시장의 스타일도 변경이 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실적 개선, 그러니까 펀더멘탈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명확해지는 좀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퀄리티 기업 중심으로 이제 주가 차별화가 좀 많이 발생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시장금리 같은 경우도 이제 경제 회복 반영하면서 이제 실질금리 중심으로 해서 상승세가 좀 계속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뭐 이제 해외 채권 전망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4분기에는 이제 연준의 이제 시그널들이 조금 명확해지면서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뀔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런 부분들 같이 보면은 이제 결국은 이 아까 말씀드린 이 펀더멘탈, 그러니까 실적 모멘텀들이나 뭐 정책 모멘텀, 이런 개별 모멘텀들이 좀 더 부각될 수 있는 시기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고 있는 종목들은 여기 표에 보시는 이런 종목들이 되겠고요. 이게 지금 뭐 보시면은 이 경제 정상화 컨셉, 그리고 또 인프라 정책에 대한 부분들, 뭐 하이 일드 채권에 대한 ETF 종목들, 그리고 또 친환경과 투자 심리를 활용한 조금 이제 아이디어 종목들, 그리고 또 유럽에 대한 조금 비중 확대에 대한 부분들 아이디어를 좀 가지고 있고, 또 고배당주나 quality ETF 같은 경우도 하반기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좀 보실 만한 종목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 경제활동 정상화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저희가 이제 AWAY나 PEJ, JETS 이 종목 세 가지 종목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AWAY 같은 경우는 이제 여행업 관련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 뭐 저희 부킹이나 부킹 관련한 종목들, 그리고 또 호텔 예약하는 이런 그 기업들이 좀 많이 편입되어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좀 직접적으로 여행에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편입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시다시피 이제 그 여름 휴가철 진행되면서 사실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부각될 수 있는 시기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좀 최근에 6월달 같은 경우는 또 이제 Memorial Day 연휴 때 여행이 실제로 미국에서 굉장히 좀 많이 늘어났다라는 부분들이 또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어떻게 보면 그동안은 조금 이제 기대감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하반기에는 실적을 통해서 증명을 해보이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PEJ 같은 경우는 이제 레저 엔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정상화가 되는 과정에서 뭐 레저 활동이라던가 좀 뭐 여가 활동들이 좀 다시 한번 재개되는 과정들을 가지고 이제 투자 아이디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PEJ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방송 그 기업들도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아컴 CBS 같은 이런 방송, 디스커버리 같은 종목들이 좀 많이 편입되어 있고요. 이게 사실은 이제 상반기에 아케고스 사태가 좀 펼쳐지면서 주가의 충격이 좀 있었지만은 최근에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OTT 기업들 중심으로 M&A가 좀 활발하게 진행이 되면서 이런 기업들의 주가도 굉장히 좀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어서 이런 것도 같이 이제 투자 아이디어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PEJ 같은 경우는 뭐 레스토랑 같은 기업들, 그리고 또 뭐 카지노라던가 뭐 호텔 숙박 뭐 이런 관련한 기업들까지도 편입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JETS 같은 경우는 이제 항공업 ETF입니다. 그래서 이 뭐 아무래도 이제 항공 수요가 계속 늘어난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발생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사실은 여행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뭐 비즈니스 트립이라던가 뭐 출장도 계속 다시 정상화되는 부분들이 일단 비행 수요로 이제 연결이 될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항공사들의 이런 그 여객 항공 그 숫자가 늘어나면서 일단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JETS 같은 경우도 이 경제활동 정상화 과정에서 실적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는 이런 그 종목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아이디어를 이 세 종목을 가지고 좀 더 투자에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책 모멘텀 측면에서는 저희 PAVE랑 XLI, XLB 이 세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래도 인프라에 대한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저희가 3월 말에 바이든 정부에서 발표한 정책, 일자리 창출 정책이 결국은 인프라에 굉장히 좀 집중이 많이 되어 있고, 특히나 이제 인프라 정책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재정 지출에 대한 이제 부담에서 사실은 조금 더 벗어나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민주당 중도파들이나 이제 공화당 쪽에서도 이 인프라 정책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찬성의 의견을 좀 가지고 있고, 이 부분들에 좀 집중을 하면서 전반적인 정책 규모를 좀 줄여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좀 우선적인 진행이 가능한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어쨌든 이제 그 정부나 이 공화당, 민주당 중도파 요 그 세 라인에서의 그 간격들도 계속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분명히 본격적으로 이제 정책의 시행이 가능할 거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게 그 PAVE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이제 그 섞여 있는 종목이 되겠고, XLI는 산업재 관련한 종목, 그리고 또 XLB는 이제 기초 소재 관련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제 그 경기 민감 업종 중심으로 이제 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경제 정상화 과정에서 실제로 이제 성장률이 이제 복귀를 하는 이런 과정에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책 모멘텀이랑 같이 맞물려 가지고 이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하반기에도 조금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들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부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환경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일자리 창출 정책에 사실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들은 조금 이제 순위 자체는 우선순위에서 조금 이제 뒤로 미뤄질 수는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거는 이제 글로벌하게 전반적으로 이 전반에 걸쳐 가지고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 성장 산업이지만 그 혁신 산업들, 그러니까 조금 이제 많이 그 기대감들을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산업들이랑은 조금 또 나눠서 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유럽연합까지도 그 하반기에 이제 진행이 이제 집행이 되기 시작할 이 장기 예산안에 또 한 30% 정도 이상이 이 환경 부분에 이제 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모멘텀들이 높아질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저희가 좀 하반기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금리 상승 초반 국면에, 이 금리 변동성이 좀 높아지는 초반 국면에는 조금 이제 성장주들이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을 때 이때는 변동성을 좀 이제 키워나갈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 정도만 저희가 조금 이제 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약간 메가 트렌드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되는 종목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ICLN이랑 QCLN, PBW 이 세 종목을 가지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그 특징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재생에너지, 그러니까 ICLN 같은 경우는 태양광이나 풍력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높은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 QCLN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이 비중이 조금 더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PBW 같은 경우는 이 동일 가중 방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조금 이제 그 소형주들의 편입 비중이 좀 늘어날 수 있다라는 특징들을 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하이 일드 채권, 이 채권형 ETF에서는 이제 HYG, JNK, ANGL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이 일드 그 채권들을 이제 편입을 하는 종목인데, 요게 조금 이제 세 가지 종목이 조금 다른 점은, 일단 HYG나 JNK는 그대로 이제 본형 그대로 하이 일드 채권들을 이제 같이 편입을 해가지고 구성되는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ANGL 같은 경우는 이 폴른 엔젤 기업들, 그러니까 최근에 투자 등급에서 투기 등급으로 이 등급이 신용 등급이 떨어졌던 기업들 중심으로 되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은 등급별 비중이 이제 HYG나 JNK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고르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반면 ANGL 같은 경우는 BB 구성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하이 일드 채권 같은 경우는 duration이 짧기 때문에 금리 상승기의 영향이 상대적으로는 좀 제한됩니다. 그리고 캐리, 그러니까 이자 수익에 대한 메리트가 좀 있고, 전반적으로 이 펀더멘탈 회복 때 좀 위험 자산으로서의 그 역할을 또 많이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채권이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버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다양한 아이디어 측면에서 AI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편입 기업들을 이제 결정하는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그 SNS랑 좀 관련이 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온라인 언론이나 커뮤니티 그리고 SNS에서 굉장히 좀 긍정적이거나 낙관적인 전망으로 좀 많이 이야기가 되는 기업들을 편입한다, 이런 컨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I가 이런 기술들을 통해 가지고 관련 기업들을 이제 골라내는데, 다만 이제 너무 작은 종목들은 사실은 이제 편입하게 될 경우에 변동성이 커지거나 약간 이제 가짜 뉴스들에 이제 좀 휘둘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 50억 달러 이상 그리고 또 100만 달러 이상의 거래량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로 구성이 되고요. 뭐 최근에 보시면은 게임스탑이나 뭐 드래프트킹스, 이런 비아컴 CBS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시장에서 얘기가 많이 듣던 종목들 중심으로 편입이 되고 있고, 또 재밌는 거는 사실 최근에 이 암호화폐들이 이제 좀 관심을 많이 받을 때는 이런 비중들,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이제 많은 기업들이 조금 이제 주가가 안 좋았기 때문에 조금 상대로 밀렸다가 다시 조금 이제 수급이 반복되는, 구성이 이제 돌아오는 회복되는 과정에서는 이 개인 중심의 이제 그 SNS 활동이 이제 언급되는 많이 종목들, 언급되는 종목들이 다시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 버즈의 성과도 같이 회복되는 그림들이 나타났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아까 그 순차적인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미국이나 이제 영국 뭐 이런 국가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 백신 접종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유럽 국가들이 미국에 이어서 차기로 이제 경기 회복이 좀 발현될 수 있는 국가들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좌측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작년 팬데믹 이후에 주가가 회복하는 과정에서 좀 상대적으로 이제 회복 속도가 늦다는 이제 평가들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주가에도 괴리가 좀 굉장히 좀 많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올해 조금 이제 그 같이 격차를 좀 줄여나가면서 상대적으로 성과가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들은 일단은 뭐 세 가지 종목들 가지고 이제 보시는데, 유럽 전체로 이제 들어가는 종목들, 그리고 또 유로존에 투자하는 기업들, 그리고 또 유럽의 금융권에 투자하는 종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배당주 ETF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최근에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팬데믹 이후에 기업 실적에도 이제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들이 많았기 때문에 작년에 이 배당 수익이 굉장히 좀 많이 떨어졌던 부분을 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 이제 테이퍼링이나 이런 좀 이제 그 유동성 환경이 변화할 때 주가 지수들이 조금 이제 그 부담을 느끼는 과정들이 국면에 진입을 할 때는 조금 이제 배당주 같은 경우도 좀 이제 투자 대안으로서 활용을 할 수 있다라 보고 있는 거고요. 이 고배당 ETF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작년 이후로 이제 배당률이 다시 이제 회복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수급 측면에서도 조금 다시 한번 이제 편입 비중들이 전반적으로 좀 늘어나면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VYM이나 DBI, DIB 같은 종목들이 조금 이제 활용 가능한 종목들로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고퀄리티 관련한 부분인데요. 그 quality ETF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적으로 시장의 스타일이 바뀌는 과정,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고 실적 장세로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더 강화되는 이런 스타일의 시장이 펼쳐지는 과정에서는 이 펀더멘탈에 의해서 주가 차별화가 굉장히 또 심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quality ETF를 좀 보는 부분이고요. 이게 결국 실제로 이제 과거 사례들을 통해서도 보시면은 이 좌측 차트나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 국채금리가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전체적으로 유동성을 가지고 시장에 전반적으로 다 같이 올라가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펀더멘탈에 따라서 차별화가 굉장히 좀 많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하반기에 특히나 이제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quality ETF들, 그러니까 그 전반적으로 이제 수익성이나 재무구조가 괜찮은 종목들을 중심으로 이제 편입된 ETF들을 가지고 시장 대응을 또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 QUAL이나 SPHQ 같은 경우가 이런 컨셉에서 조금 이제 적합한 ETF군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반기에 지금 이제 봐야 할 종목들은 이제 이런 컨셉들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이후에도 뭐 저희가 중간중간 이제 또 이제 괜찮은 종목들이나 테마들이 있으면은 계속적으로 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도 같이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하반기 ETF 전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